오늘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그리고 오십팔 절 말씀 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그리고 오십팔 절 말씀을 한 마음으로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을 앎이니라. 아멘. 기도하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증거하는 말씀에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에 은혜가 넘쳐서 모두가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고린도 전서를, 전서를 강해하기 시작한 지가 십 개월째 됐습니다. 작년 제가 한국에 나갔다가 들어와서 칠월 달에 고린도 강해를 시작하고 지금 이제 오월 달 시작돼서 십 개월째 시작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십오 장까지 아직 한 장이 남았는데 십오 장 오늘 마지막 오십칠 절 오십팔 절 말씀이 고린도전서의 결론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십육 장에는 연보, 어떻게 헌금을 할 것인가, 또 디모데 새로운 목사에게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나의 선교에 도움을 준 사람들에게 인사하는 것으로 십육 장은 돼 있어서 사실 부록과 같은 것이고, 오늘 고린도전서 강해가 부활의 마지막, 또 고린도전서의 성경의 핵심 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고린도전서 강해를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왜 하게 됐다고 하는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기억하고 계세요? 강도사님은 기억하고 있나 모르겠어요.
제가 한국에 나가면은 아사모 모임을 합니다. 아부다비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이 모임에 한국에서 식사하러 그리고 저를 보러 이렇게 모입니다. 식사하면서 안부도 묻고 또 자녀들 이야기도 하고 특별히 함께 아부다비에서 예배드렸던 시간들을 추억하는 그런 시간이 식사를 함께 나누면서 있습니다. 또 식사 후에는 차를 마시면서 신앙생활에 대한 어떤 고민, 또 어느 분은 교회를 옮겨도 되는지 이런 것을 질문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십일조를 다른 데다 내도 되는지 이런 질문도 하고 서로 답도 하고 그런 시간입니다. 아, 오늘 고린도전서 강해의 마지막 핵심을 여러분들하고 나누면서 아사모 모임하고 이게 무슨 관계가 있나, 연관이 있나 이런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어요. 아, 아사모 모임을 통해서 신앙적인 얘기뿐만 아니라 나라를 걱정하는 그런 마음들이 서로 있어서 정치적인 어떤 그런 성향들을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어느 분은 보수적인 성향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고 어느 분은 진보적인 그런 성향을 가지고 이야기도 합니다. 보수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은 이야기 들으면 금방 빨갱이 나라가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그쪽에 강하게 얘기하고, 또 진보적인 생각을 가진 분들은 해방된 지 칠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이게 빨갱이들이 설, 어, 토착 왜구들이 설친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믿는 것은 하나님을 같이 믿는데 성향은 완전히 다른 그런 성향으로 어, 나누어져서 어, 갈등하고 있는 것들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수하시는 분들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꼴통 보수하지 마십시오. 이성적인 보수를 하십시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진보적인 성향을 가진 분들은 감정적인 진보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리 감정적인 생각이 들어도 김일성을 찬양하는 쪽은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얘기도 함께 아울러 드렸습니다. 보수가 토착 왜구 노릇을 하거나 진보가 김일성 찬양을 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하고 싶거든 바른 역사관을 가지셔야 됩니다. 넓은 세계관을 가지시고 이런 것들을 판단했으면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보수와 진보로 나누어진 생각을 가지고 제 언뜻 휴가 중에 아, 가면은 분쟁하는 고린도 교회에 대한 설교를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설교를 준비하고 와서 마태복음이 끝나면서 바로 고린도전서 강해를 한 것이 이제 십 개월째 들어왔습니다. 먼저 여러분이 고린도 교회는 어떠한 배경으로 세워졌는지 이거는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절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기억나시죠? 일 절에 보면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그랬습니다. 왜 헬라의 수도 이 아덴을 바울이 떠나갔는가? 바울은 가는 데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근데 아덴에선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실패했습니다. 왜 실패했느냐? 자기 경험, 자기 철학, 자기 방법, 자기 열심을 가지고 최선을 다했는데 누가 막는 사람도 없는데 이 아덴에서는 교회를 세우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덴은 철학의 도시입니다. 예수님 오시기 몇백 년 전서부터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이런 철학의 석학들이 뿌리를 내린 곳입니다. 그러니까 학문이 깊었던 바울은 자신이 있었습니다. 철학에는 자기도 자신이 있었습니다. 바울은 천재들만 수학한다는 가말리엘 문화에서 수학을 했습니다. 바울 신학을 이렇게 공부해 보면은 바울은 여섯 살 때에 시편 백오십 편을 다 암송할 만큼 그렇게 천재적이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석학인지 지금도 대단하지만 이천 년 전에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에 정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도 바울의 배경은 참 더 대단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칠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은 어떠한 배경을 가지고 있느냐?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말하되 네가 로마 사람이냐? 내게 말하라. 가로되 그러하다. 천부장이 대답하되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가로되 나는 나면서부터로라.
이 당시 로마 시민권은 지금 미국 시민권과 비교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 당시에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들은 많은 노예와 종들을 거느리고 살았습니다. 여러분, 천 명의 부하를 데리고 있는 천부장이 돈을 들여서 로마 시민권을 샀는데, 사도 바울은 나면서부터 시민권을 가진 그런 백그라운드가 있으니까 대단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의사도 다 종이었거든요. 몸종으로 선생, 뭐 몸종, 의사, 그런 당시에 철학, 언어, 천재적인, 그리고 어, 두뇌, 그리고 이 사람의 백그라운드 배경은 무엇이든지 탓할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경험으로 아덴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누가 막는 사람은 없는데 풀이 죽어서 지금 떠나는 것을 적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로 왔느냐? 북쪽으로, 어, 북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고린도 지역으로 지금 갔다고 하는 내용을 적고 있어요. 여러분, 이 사도행전 이것을 적은 사람이 누가거든요. 누가는 사도 바울이 병이, 지병이 있어서 늘 함께 다녔어요. 근데 누가가 함께 다니면서 고린도 서신도 아니고 사도행전에서 이 대목을 적고 있습니다. 아마 바울의 주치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시 사도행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사도행전 십팔 장 일, 이 절로 가보면은 이후에 바울이 아덴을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그래서 아덴에서 이렇게 옮겨간 내용을 짤막하게 적었는데 실제로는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풀 죽어서 지금 들어온 모습입니다. 아굴라라는 본도에서 난 유대인 하나를 만나니 글라우디오가 모든 유대인을 명하여 로마에서 떠나라 한 고로 그가 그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이달리아로부터 새로 온지라 바울이 그들에게 가매 그랬어요. 여기에 아굴라라고 하는 유대인을 만납니다. 이 아굴라라는 유대인은 왜 고린도로 왔느냐? 이달리아에서부터. 바로 이 절에 글라디우스 황제 때에 모든 유대인 크리스찬들을 추방을 했어요. 재산을 압류하고. 그래서 이 아굴라가 고린도 지역에 와 있었어요. 바울은 아덴에서 교회를 세우지 못하고 실패해서 지금 고린도 쪽으로 또 올라갔어요. 근데 누구를 데리고 왔습니다? 그의 아내 브리스길라와 함께 갔다 그랬어요. 이 브리스길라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귀부인이고 그리고 로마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마 예수를 믿는 것 때문에 결혼을 했던 것 같아요, 아굴라하고. 그래서 아굴라가 쫓겨나니까 남편하고 함께 쫓겨나서 지금 고린도에 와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면은 업이 같음으로 함께 거하여 일을 하니 그 업은 장막을 만드는 것이더라 그랬어요. 전에도 말씀드렸죠. 유대인들은 그 사람이 고관 대작이라도 꼭 기술 하나를 가리킵니다. 뭐 보석을 세공한다든지 텐트를 만든다든지 카펫을 짠다든지. 풀이 죽어서 바울이 지금 와서 보니까 고린도에서 이 유대인을 만났는데, 크리스찬을 만났는데 보니까 업이 같아요. 부모로부터 배운 기술이 같아요. 그래서 같이 일을 하다가 시작된 게 고린도 교회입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일 년 반 동안 사역을 하고 이제 다른 데로 자리를 옮겼어요. 그 당시는 한 교회에서 십 년, 이십 년 오래 있질 못했습니다. 아, 교회들은 많이 늘어나는데 사역자들은 적기 때문에 이렇게 순회했어요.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에서 교회를 세우고 일 년 반 사역을 하고 한 오백 킬로미터쯤 떨어진 더 북쪽으로 올라가서 터키, 지금의 터키 쪽으로 가서 에베소서에 가 있는 동에 지금 이 교회가 이런 분쟁이 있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 그래서 쓴 편지가 바로 고린도 서신인 겁니다. 그런데 이 내용 전체를 보면 분쟁하는 교회에 한 번도 이 분쟁에 대한 얘기를 조정을 하려고 하는 시도를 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 그분이 그리스도다. 그분이 십자가에 죽었다. 그분이 부활했다는 얘기를 합니다. 우리 같으면 뭐 장로님 아니면 권사님 이런 건 이렇게 좀 해주세요 하고 권면도 하고 부탁도 할 것 같은데 없습니다. 그냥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메시아야. 그리고 그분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근데 죽은 게 아니라 그분은 다시 부활하셨어. 이런 내용을 쭉 얘기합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는 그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래요. 분쟁하는 사람들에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더 이상 아무것도 알 필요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모든 문제 해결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모든 문제 해결은 십자가의 죽음에 다 있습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오늘 승리의 비결이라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문제가 생기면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전문가를 찾습니다. 경험자를 찾습니다. 또 성공한 사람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 기술을 배우고 체력을 보강하고 재력을 만들고 인맥을 쌓고 지도력을 키우고 그리고 정보를 만드는데, 사도 바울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코로나 때문에 경제적으로 불황이 올 거라는 얘기를 합니다. 코로나 문제로 인해서 또 다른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얘기합니다. 해결은 여러분 십자가의 부활의 신앙에 있습니다. 왜? 오늘 승리의 비결을 오십칠 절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성경 오십칠 절을 보니까, 오늘 본문 오십칠 절을 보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한다 그랬어요. 아덴에서 철저하게 실패했던 바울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긴다, 승리하게 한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문제 해결, 승리의 비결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었습니다. 근데 그 죽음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부활로, 우리가 지난 두 주 동안 부활에 대한 말씀을 나눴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힘으로 로마를 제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으로 복음을 증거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복음을 증거했어요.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이 십자가의 신비, 이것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 이 부활로 분쟁하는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에게 이렇게 해야 이길 수 있어 하고 증거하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죽어야 이긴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세상적인 승리는요, 잠깐 있는 것 같은데 결국 또 집니다. 진정한 승리는 십자가 안에 죽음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니엘을 잘 압니다. 다니엘이 이스라엘 멸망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 함께 끌려갑니다. 포로에서 여러분 총리 대신까지 오르는 놀라운 축복을 받습니다. 근데 시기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신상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 절하지 않으면 다 풀무불에 태워 죽인다는 명을 내립니다. 근데 이것을 다 알고도 다니엘은 따르지 않습니다. 혹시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실 건데, 죽음에서 건져주실 건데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그것을 따를 수 없다.
이게 뭐예요? 십자가 죽음의 신앙 아닙니까? 그래서 풀무불에 던지라고 명령을 했는데 얼마나 뜨거운지 풀무불이 보통 불의 일곱 배를 더 뜨겁게 했습니다. 다니엘을 불에 던지러 가는 사람들이 불에 그슬려서 타 죽었습니다. 불에 던지고 보니까 다니엘과 두 친구 세 명을 붙였는데 네 명이 불 속에서 거닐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망히 봤어요. 누구겠습니까? 세 명을 던지는데 네 명이에요. 죽음을 각오했는데 죽지 않고 거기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얘들아 얘들아 그러고 살려주시는 내용이, 이것이 부활신앙 아닙니까? 죽기로 작정했는데 죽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기려고 배우고 강해지려고 우리는 전문가를 찾아가고 신기술을 습득하는데 진정한 승리는 이런 데 있지 않다는 거예요. 진정한 승리는 내가 십자가의 죽음 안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 여러분들 너무나 잘 아는 내용이 누굽니까? 에스더 아닙니까? 에스더도 마찬가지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간 사람 중에서 간택을 받아서 왕비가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얼마나 지키고 싶겠어요? 그런데 모함으로, 하만의 모함으로 유대인들이 다 죽음에 놓이게 될 때에 에스더는 나를 위해서 금식하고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고, 금식 기도가 끝난 후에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나갔는데 죽지 않았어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나간 게 뭐예요? 그게 십자가 아닙니까? 그런데 죽지 않고 모든 유대인을 구원해내는 그런 일을 우리에게 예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으면은 끝나는 게 아닙니다. 십자가의 죽음은 부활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런 여러분 신앙 고백을 합니다. 죽는다는 게 무엇인가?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을 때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밀알 한 알이 땅에 떨어져서 썩으면이 아니에요. 썩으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죽으면 그랬어요. 그 생명 있는 것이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썩는 것과 죽는 것과는 다른 거예요. 패시브하고 액티브하고는 다른 거예요, 여러분. 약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거, 그런 게 아니에요. 힘이 있는데도 목적을 위해서 죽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으면서도 뜻을 위해서 죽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십자가 아닙니까?
바울은 이 십자가의 승리, 이것이 이김을 준다는 놀라운 것을 이제 부활을 설명하면서 마지막 두 절에 쏟아붓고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믿는데 왜 이게 안 되고 우리는 능력이 없는 걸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죽은 적이 없어서 그래요. 죽은 척만 했어요. 정말 죽으면은 부활이 있습니다. 한국의 교회가 축복만 가리키고 승리만 가리켰어요. 이 십자가에 철저하게 죽음을 가리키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부활이 불분명해요. 여러분, 십자가의 죽음만이 부활이 완성되는 거예요. 부활이 십자가의 죽음이 없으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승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을 통해서 일어나는 것인데 이것이 십자가의 신비입니다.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 바울은 아덴에서 실패했어요. 자기의 신뢰, 자기의 지혜, 자기의 경험, 자기의 교만, 이걸로 교회를 세우려고 했다. 철저하게 실패하고 아덴에서 고린도로 갔다. 이것을 주체처럼 따라다녔던 누가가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후로는 사도 바울은 십자가만 알기로 했다. 십자가 외에는 다 배설물처럼 여겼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그랬어요. 내 안에 누가 살아요? 그리스도가 사심으로 죽음의 권세가 물러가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심으로 나는 뭐예요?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계심으로 나는 모든 유혹에서 이길 수 있는 거예요. 승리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십자가의 영원한 신비예요. 오십팔 절, 본문 오십팔 절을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본문 오십팔 절에 들어가니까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그랬어요. 이 신앙, 십자가의 신앙 견고하게 붙들어라. 흔들리지 말아라. 혹시 부부간에 흔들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신앙을 붙들어야 됩니다. 어느 사람은 삶이 주저앉고 싶은 그런 순간이 있습니까? 십자가의 신비의 승리의 십자가를 붙들어야 됩니다. 봉사, 구제, 헌금하고 기도하고 이런 일에 지치는 사람 있습니까? 다시 한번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고하며 흔들리지 말며 너희 모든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아니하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짧습니다. 얼마나 우리의 삶이 남았는지 모릅니다. 이 세상에서 잠깐 없어질 이것 때문에 돈 조금 벌었다고, 내가 조금 진급했다고, 이런 것이 영원한 승리가 아닙니다. 영원한 승리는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것이 영원한 승리입니다. 교회를 섬기고 힘들고, 가정을 지탱하는 게 힘들고, 세상에 이렇게 하면은 자꾸 뒤처지는 것 같고, 그래도 십자가의 신앙, 이거 신비의 신앙, 이것을 붙들어야 됩니다. 계시록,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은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니라. 여러분, 영원한 승리는 십자가 감춰진 신비의 능력입니다. 실패한 과거 후회하지 마십시오. 실패를 시인하십시오. 백기를 들고 십자가를 지고 그리고 높은 차원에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부활의 능력, 그것이 영원한 승리라는 것을 마음에 새겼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잊어지지 않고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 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